네, 초점이 잘 안 잡히긴 하는데 베어링의 규격은 육팔공삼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요 베어링은 DT SWISS 순정 베어링이고요. 뭐 손님께서는 뭐 베어링 상관없이 교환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엔에스케이 베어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육팔공삼 베어링 준비했고요. 베어링 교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아위스 MTB 볼티노 모델이고요. 허브 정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허브 정비를 진행하고 있는데 허브는 DT SWISS 이사공 에스 허브고요. 앞뒤 바퀴 허브 정비를 진행할 건데 현재는 앞바퀴 허브 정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어링 규격을 확인하기 위해서 더스트 캡을 열은 다음에 확인하려고 했더니 베어링 규격이 확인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확인이 안 돼서 빼서 규격이 뭔지 확인해 봤는데 아주 어렵게 베어링 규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베어링 규격이 아주 작게 써 있어요. 확인되시나요? 여기에 써 있습니다. 여기. 네, 초점, 초점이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육팔공이 베어링이에요. 뭐, 뭐 이거 버니어 캘리퍼스로 측정을 해보면 규격은 확인해 볼 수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뭐 육안상 확인이 되었으니까 동일한 규격 베어링으로 교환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지금 이 베어링 같은 경우는 어, 휠 자체가 구매하신 지 오 년 정도 되셨는데 이제 처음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고요. 구름성이 조금 안 좋습니다. 이 베어링이 살짝 돌돌거려요. 그래서 베어링 교환을 할 건데 음, 뭐 순정 파츠를 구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냥 뭐 저희 가지고 있는 베어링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엔에스케이 베어링으로 교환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네, 그러면 앞뒤 바퀴 허브 정비인데 앞바퀴 허브 정비를 우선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팔공삼 베어링 준비했고요. 베어링 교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뭐 허브는 뭐 대부분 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가 좀 일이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베어링 탈거 작업이 완료됐고, 어, 신품 베어링으로 장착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어링 장착 작업이 한쪽이 완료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엑슬에 끼워놓은 베어링은 엑슬과 함께 장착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앞바퀴 허브정비 완료했습니다. 캡만 씌워주면 작업 완료입니다.